아, 안녕하세요. 초아 덕후 최군이에요. 초아 덕후 화이팅! 초아야!
네, 안녕하세요. 지민 덕후 이윤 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목소리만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안대가 있으니 안대를 먼저 착용해주세요.
오, 안 보여.
아, 잠깐만요. 안대가 좀 작은데? 아, 이거 또 시청자분들한테 욕먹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건 초아 아니야. 이거 지민이야.
이거는 초아예요.
아, 그거 초아 씨예요.
네, 초아 씨예요.
네! 뒤에 계신 분이 천호님이 확실합니다!
확신합니다. 지민 양이 확실합니다.
심쿵합니다!
안대 벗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 어! 왜 이러지?
왜죠, 이거?
어?
뭐야? 내 덕후는 무슨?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오빠가 당연히 맞히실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서운하고요.
네. 아, 윤열 씨도 사실 이제 스타크래프트에서는 굉장한 최강자잖아요. 지민 씨가 반대로 우리 이윤열 씨 좀 알고 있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 벼보춤 저 실제로 보고 싶어요.
네. 네. 아, 실제로!
네.
넘어춤이요.
어우, 지민 씨가 보여달라고 하면 안 보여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보고 싶어요.
절대 끝까지 못 보는 영상 중에 하나.
와, 지민 씨가 보여달라는데 안 보여주는 겁니까?
그게.
전 초아 씨가 죽으라 하면 죽을 거예요.
죽어라!
네.
자, 일단은 저기 지민 씨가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할게요. 빰빰빰. 자! 자, 이게 바로 벽어춤이거든요.
아, 오.
네, 이거는 좀 맛보기예요. 네.
이번에 심쿵해 안무가 엄청나게 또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데 직접 레슨을 한번 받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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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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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좋아. 이거 저희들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춤은 저죠.
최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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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군.
그 마음이 애같더라. 나도 좀 알겠더라.
Come on!
잘한다! 잘한다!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웠다, 배웠다.
이번 앨범 수록곡의 전체 제목은?
지민의 심쿵해 럼미 들어와 진짜 한 개.
지민의 심쿵해 럼이 들어와 진짜 한 개 초콜릿.
맞았어.
정답.
예.
초콜릿.
아, 초콜릿!
초콜릿 땡!
아니, 초콜릿!
초콜릿!
아니, 초콜릿!
왜
이보세요.
영어잖아!
초콜릿!
영어잖아!
영어는 초콜릿이나
영어랑 똑같아.
에이, 그래도
시예요. 시.
그럼 AOA도 영어니까 바뀌어도 되겠네?
초콜릿이 아니라.
네, 맞아요.
이우익!
네, 맞아요.
이우익!
자, 구강구조의 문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아와!
맞아, 어쩔 수 없어. 제가 혀가 원래 짧거든요.
맞아. 맞아.
그 의미로다가 지금 그렇게 기분 좋으면 초아송을 라이브로 한번 해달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채팅창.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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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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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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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요.
Come on!
나도 팍 빠지게 될 거야.
Everybody come on! See, yeah!
야, 최군 죽어라, 아빠!
초아 뭐 졸개 이런 느낌이야. 지금 기분 그대로 야노 씨의 성대모사 한번 들어볼게요.
대단해! 사랑! 대단해! 지민이는 사랑의 개인기거든요. 사랑장! 아! 대단해!
자, 투표 결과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BJ 최고!
아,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덕후 인증패 BJ 최군.
너의 죄를 사하노라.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아, 진짜예요.
아,
내가 듣자겠다.
빰빠바 빠바바밤.
뭐예요, 뭐? 아, AOA 친필 사인 이번에 심쿵해.
감사합니다. 야.
한정판 수고합니다.
비매품?
빰빠밤 빠바바밤 빰빰 빠바밤 빠밤 빠바바밤 빠바밤.
잠깐만요, 그림이. 아, 예, 예. 감사는 드립니다. 아, 네. 예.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AOA 심쿵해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프리카 업 덕후는 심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뱀개를 인증해야지. 어떠세요, 소감이? 저 우선 뭐 삶의 목적을 다 이뤘고 더 이상 뭐 열심히 살 이유도 없고 AOA 화이팅이고요. 다른 걸그룹 분들에게 죄송하지만은 당분간 10년 정도는 AOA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저는 최고 방송에 나가고 싶어요.
저는 윤열 오빠 방송에 나갈래요.
우와!
어디 갔어? 윤열 오빠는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지금까지 AOA 좋아!
지민이었습니다. 안녕.